이어났지.
뭐예요? 뭐, 아니 그냥 너는 그냥 먹으면 돼 게스트로 내가 그냥 부른 거야. 하도 혼자 한다 그래가지고 씨. 너 그냥 부른 거야.
윤호찌 그거예요?
아니야 어머니한테 보내는 그거 영상이야. 오늘 게스트 홍현우 씨와 먹도록 하겠습니다.
엄마한테 보내는데 게스트가 뭐예요?
먹고 있어.
응.
나오셨습니까 형님? 어, 아, 씨. 불빛이 너무 뜨겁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형님. 감옥에만 있다 보니까 아주 아 온몸에 아주 그냥 찌뿌둥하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형님. 어 아니야.
윤호찌 맞네.
어 형, 어, 아니야. 하하하. 그래 그래. 아유, 어 나랑 같이 있던 깜빵 동기다.
아.
구- 지하철 타고 가니까 9호선이야 얘는. 타고 가면은 우린 또 세단 준비돼 있지. 예 형님 타십시오. 그래 가자. 음, 아이고 형님 오셨습니까? 그래 잘 지냈어 우리 망치. 애들 이거 상태가 왜 이래? 두꺼비, 길이, 아이 톰슨까지, 아이 아프리카 넓적부리 형세, 아이 서부 lowland 고릴라, 아니 삼엽충까지. 야 이거 너 어떤 새끼가 그런 거야? 누가 그랬어 이거? 충식이 형님이 저희를 배신했습니다. 뭐 충식이 이 새끼가? 야, 이 아, 형님 그만 놔십시오. 아이 나 이 새끼야. 아, 참으십시오 형님. 됐어요 나 임마. 아 참으십시오 형님. 나 이 새끼야. 아 나 나 임마. 아 놔주세요. 힘이 많이 세셨네요. 좀 놔주십시오. 예, 가려는 거 아닙니다. 화장실을 가려는 거였습니다. 예.
아, 재밌네 옆에서 보니까.
어, 야, 어, 이 친구 9호선 타고 간다 그랬는데, 어, 본의 아니게 누가 태우고 갔나 보다. 어. 야, 춘식이! 아이고, 형님! 이거 뭐 꼴이 말이 아니시네요. 야, 아까 오다 보니까 지하철역에 그지가 한 명 있던데, 그 그지가 형님 보면, 아이고, 형님, 하겠어요? 그 그지 내 진짜 동생이야. 아, 진짜 형님 동생이셨어요? 아, 인사를 못 드렸네요. 안부 전해주십시오. 어.
향수 좀 주세요.
어. 뭐, 말, 어, 먹어. 응. 아, 이거. 우리 애들 뒤통수를 치고 그렇게 탕수육이 넘어가냐? 이 찌질이 같은 놈 탕수육이 입으로 넘어가냐고 새끼야.
누구한테 하는 거예요?
누구한테 하는 거냐고 생각하지 마라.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예?
뭔 소리 하는 거야?
탕수육을 먹는 게 죄입니까? 탕수육을 저는 그거 부먹임 찍먹입니다. 찍어서 먹고 있지요. 응? 뭐 하는 거야? 아 형님 오셨으니까 그래도 식사 좀 하십시오. 그래. 내 거 짜장면은 시켜 어, 뭐야 두부를 주네. 치사하게 지는 탕수육 그거 여덟 개 담가놓고 알았다. 자 제가 먹여드리겠습니다 형님. 아. 야, 너, 야, 뭐 하는 짓거리야? 이거 미친놈 아니야 이거? 에이, 야, 야.
아우 좀. 아. 뭐, 뭐, 게스트니까.
뭘 먹어 가만히 좀 계세요 그러면 뭐야 이게 아이
아. 형, 네가 배신을 때려? 어, 이 자식이 봐라. 아, 아, 아. 아, 아, 아. 어, 이 친구 다 피하네. 실력이 많이 늘었다. 하지만 이 몽둥이 팍! 아! 이게 아, 형님 치사하게 나오십니까? 이러면 안 되는데 진짜 형님. 저 혼자 벌인 일이 아니에요. 형님 조직 안에 스파이가 있습니다. 뭐? 우리 조직 안에 스파이가 누구야? 어, 더 이상 제가 얘기할 수가 없습니다. 그 친구한테 기프티콘을 받았거든요. <laughs> 오케이, 알겠어. 너 딱 기다려.
다 했어요?
뭐 생각나면 하는 거지.
신기하네. 실제로 보니까.
어, 형님! 이 새끼들, 니들 왔어?
아 다시 시작.
야, 한두 여사 새끼 우리 조직 안에 스파이가 있다고 들었다.
어, 갑자기 그렇게 시작하는 거예요 원래?
나다 싶으면 손 들어. 안 들 줄 알았어. 아이고, 들었네. 너가 스파이였어? 네, 형님. 그 뭐야, 이거. 솔직했으니까 봐준다. 예.
보면서 먹어도 돼요.
그만 좀 해.
재밌네 이거.
네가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 있어? 너희 어머니 고구마 줄기 파시는 거 그거 내가 500원 깎았다고 이러는 거야? 형님 너무하십니다. 그걸 500원 깎는다는 거는 말이 안 돼요. 제가 그래서 와우 풍선껌을 못 사먹었습니다. 이런 미친 새끼 아니야 이거? 죽고 싶어 이거? 형님 제가 여기 오는데 혼자 왔을 것 같아요? 얘들아! 야! 야, 죽여! 저새끼야! 잡아라! 윤호찌! 잡아라! 출입문 막아! 문 막아! 예 형님 이 자식이 야, 이 자식 이거 나! 이거 나 이 자식아! 이거 나! 이거 나 막아! 아 이거 막아!
드세요. 끝났어요?
아!
아, 안 끝났.
아! 이 미친 새끼들!
안 끝났어.
아! 중국집 남젓가락이 칼을 막아줬다! 이 자식이! 아! 아! 형님 암인 거 다 알고 있어요. 아, 네가 그거 어떻게 알았냐?
무슨 내용이 이래?